목요일엔 텐톡해요.
전도사님, 어디 가세요?
아, 목사님 저 텐톡 보러 가요.
네, 잘 보고 오세요.
저 다녀오겠습니다. 잘 봐볼까?
목요일엔 텐톡해요.
언제 봐도 웃기단 말이야. <laughs> 아, 근데 좀 더 재밌는 거를 해봐야 되겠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십 분 챌린지. 이야, 소리는 나오지만 자, 게임을 해볼까?
반갑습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다시 만났는데 그동안 우리에게 많은 일이 있었죠. 어떤 일이 있었죠?
아무도 안 보이겠지?
성탄절이 있었고요.
음.
전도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오, 목사님! 아, 저, 저,
텐톡 안 보고 딴짓 하시는 거죠?
아유, 텐, 텐, 텐톡 보고 있었어요. 텐, 텐톡이요. 아, <laughs> 죄송해요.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십 분 챌린지 텐톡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계시나요?
네, 우리 전도사님 지난주부터 텐톡 안에 작은 코너가 새로 마련됐죠?
아, 그렇죠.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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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네, 맞아요. 뭐였죠?
네네. 집에서 놀아요. <laughs>
네, 지난주에 첫 번째 미션이 우리 친구들에게 나갔는데요. 무려 열 명의 친구들이 도전에 성공해줬습니다.
어, 텐톡이라서 열 명인가요?
네, 그런가 봐요.
<laughs>
<laughs> 텐톡이라 열 명.
아.
네. 아무튼. <laughs> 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성적으로 성공한 우리 강소율 어린이.
와.
너무나도 축하하고요. 소율이가 얼마나 미션을 잘 성공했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죠.
우와!
우와, 대단하죠?
야, 저보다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진짜 소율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다음에도 여러분 집에서 놀아요 미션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요.
자, 우리 그럼 다음으로 우리 추첨 시간을 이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친구는 우리 김동훈 목사님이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지난주 정답이 겸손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겸손한 친구는 어떤 친구일지.
그쵸?
자, 보겠습니다. 예수님 닮은 겸손한 친구 김다니였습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와, 다니는 그동안 당첨이 안 돼서 아쉬워했는데 너무너무 축하해요, 다니.
와, 네, 열심히 하면 언젠가 뽑힙니다.
네.
자, 두 번째 친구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두 번째가. 어, 잡았습니다. 두 번째 친구는 윤도경 축하드립니다.
윤도경, 도경아 축하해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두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에 인트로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전도사님이 텐톡을 본다고 이렇게 나갔는데 <laughs> 무엇을 하고 있었죠?
딱 걸렸어요.
<laughs> 네, 텐톡을 보다가 음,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아가지고 몰래 게임을 했는데 그때 마침 목사님이 저를 발견하시고선 그걸 촬영했지 뭡니까? <laughs> 예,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열심히 텐톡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많은 이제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고 또 텐톡 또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 영상을 계속 보는 게 아니라 집중력이 흐려져서 우리가 따, 때로는 다른 짓을 할 때가 간혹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런 모습들을 이제는 줄이고 우리가 예수님께 더욱 집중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오늘 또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가볼까요?
네.
말씀 속으로 고고!
고고 고고 가시죠.
고고! <laughs> 가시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었어요. 여러분, 성전은 어떤 곳인가요? 성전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이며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만나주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매우 거룩한 곳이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성전으로 가셨어요. 성전에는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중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먼 곳에서 예루살렘까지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들을 돕기 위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바칠 제물을 파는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활에서 사용하는 로마 돈을 성전에서 사용하는 이스라엘 돈으로 바꾸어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기에 매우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제물을 원래 값보다 훨씬 비싸게 팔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도 원래 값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받고 있었지요.
이들은 명절이 가까워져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오자 비싼 값으로 제물을 팔고 많은 이익을 남기며 돈을 바꾸어 주고 있었어요. 즉 겉으로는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들을 돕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많은 돈을 받으며 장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룩한 성전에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며 성전을 더럽히는 사람들을 보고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모두 쫓아내시고 돈을 바꾸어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는 거룩한 이곳을 강도들이 모인 곳으로 만들었구나. 예수님은 자기의 욕심을 위해 성전을 이용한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곳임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전도사님은 굉장히 부끄럽고 마음이 많이 찔리고 그랬는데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너희는, 너희, 너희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라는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내 마음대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그 거룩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그 안에 함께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여야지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가 죄를 만났을 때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또 생기기도 하고 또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또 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랑의 마음도 함께 생기게 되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은 멀리서부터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온 사람들을 그렇게 이용하는 나쁜 사람들을 보고서 예수님께서 화가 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하나님의 성전을 그렇게 자신의 유익을 위해 더럽힌 사람들을 보고 화를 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우리는 코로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함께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또 텐톡을 이렇게 진행하면서 다른 마음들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다른 마음이라고 하면은 유혹을 이야기하겠죠. 아까 전도사님처럼 텐톡을 보면서 핸드폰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하고 싶기도 하고 또 다른 유튜브를 보고 싶기도 하고 다른 짓을 하고 싶은 마음들이 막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모습은 절대 거룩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거룩한 모습, 바로 온전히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로 거룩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 거룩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말씀을 여기까지 나누고 우리 이어서 나눔과 또 퀴즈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